최근 트로트 가수 손태진의 월수입이 공개되면서 그가 벌어들이는 수익의 규모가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주고 있다. 손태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그만의 독특한 매력과 강렬한 무대로 대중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로 인한 수입도 예상을 뛰어넘을 정도로 크다. 그는 단지 트로트 음악을 하는 가수에 그치지 않고 문화적 현상을 이끄는 인물로 자리 잡았다. 손태진의 대중적 인기와 수입의 연결고리. 손태진의 인기와 그가 벌어들이는 수익은 긴밀한 관계가 있다. 최근 몇 년간 손태진은 다수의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이름을 알렸고, 그에 따라 다양한 행사와 공연에서 그의 존재감을 널리 알렸다. 이는 그가 받은 수익의 원천 중 하나로 손태진의 수입 구조에 큰 영향을 미쳤다. 그가 참여하는 행사와 공연은 상상을 초월하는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다. 손태진은 공연 하나만으로도 적게는 5천만 원에서 많게는 1억 원 이상의 출연료를 받을 정도로 그의 무대 퍼포먼스와 영향력은 상당하다. 이 출연료는 그가 행사에 참여하는 규모와 성격에 따라 달라지지만 그가 현업에서 차지하는 위상을 잘 보여주는 수치이다. 기업 행사와 광고 계약으로 증대된 수익. 손태진의 수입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또 다른 요소는 바로 기업 행사와 광고 계약이다. 손태진은 그의 팬층이 두텁고 대중의 인기가 매우 높기 때문에 그의 출연이 기업의 홍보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한다. 일부 기업은 손태진을 초청한 뒤 매출이 급증했다고 전하며 이는 그가 가진 상업적 영향력을 여실히 증명해준다. 기업 행사에서 손태진의 출연료는 일반 행사보다도 높은 수준에 달하며 이러한 행사에서 그가 받는 수익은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에 이를 수 있다. 손태진이 기업 행사에 출연하면 그 기업은 대중과의 접점을 확대하고 더 나아가 고객들에게 강력한 인상을 남길 수 있다. 손태진의 등장만으로도 기업의 브랜드 이미지가 상승하며 매출 증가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 손태진의 음악적 여정과 팬들과의 관계. 손태진의 음악적 여정은 그가 오늘날의 높은 수익을 얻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의 범주에 국한되지 않고 대중과 깊은 감정적 유대를 형성하는 요소로 자리 잡았다. 손태진은 음악에 대한 열정과 진심을 바탕으로 매일 끊임없이 노력하며 그 과정에서 그는 많은 팬들과 소통해왔다. 팬들은 손태진의 음악을 통해 그가 겪은 감정적인 기복과 고난을 공감하며 그를 지지해왔다.
손태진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 장르에 머물지 않고 그의 진심 어린 메시지가 담긴 노래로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그가 부른 노래들은 대중의 일상 속에서 사랑받고 그의 목소리와 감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었다. 손태진의 무대 퍼포먼스, 강렬한 매력과 독특한 스타일. 손태진의 무대는 언제나 강렬하다. 그가 공연을 시작하면 관객들은 그가 만들어내는 에너지와 무대 매너에 완전히 몰입하게 된다. 그의 무대 퍼포먼스는 단순한 노래와 춤을 넘어 관객들과의 심리적 교감을 만들어내는 요소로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 손태진은 무대에서 끊임없이 자신만의 스타일을 선보이며 그만의 독특한 무대 세계를 창조하고 있다. 그의 무대에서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는 모습이 나타난다. 손태진은 트로트를 단순한 옛날 음악으로 한정짓지 않고 그 안에 현대적인 감각을 불어넣어 더 넓은 대중층에게 다가가게 했다. 그의 무대는 항상 유연하고 변화무쌍하며 관객을 압도하는 카리스마가 있다. 이처럼 손태진의 무대는 그가 가진 음악적 역량뿐만 아니라 무대에서의 영향력, 즉 팬들에게 얼마나 큰 감동을 주는지에 대한 중요한 지표가 된다. 손태진의 브랜드 가치, 광고 계약과 기업 협업. 손태진의 성공은 그의 브랜드 가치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 그는 단지 트로트 가수일 뿐만 아니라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하며 그 자신을 브랜드로서 확립했다. 손태진은 다양한 광고에서 얼굴을 비추며 그가 참여하는 광고는 항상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그의 신뢰성 있고 진정성 있는 이미지 덕분에 그는 많은 기업들과의 협업을 통해 수익을 증대시킬 수 있었다. 손태진은 광고 계약을 맺을 때 그 계약이 단순히 경제적 이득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미지와 맞는 브랜드를 선택한다. 그의 진정성은 광고 효과를 극대화시키고 브랜드와의 협업이 더욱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게 만든다. 광고계에서 손태진의 영향력은 단순히 외적인 수익을 넘어서 그의 이미지와 맞는 브랜드를 통해 더 큰 가치와 신뢰를 창출하는 데 기여하고 있다. 손태진의 출연료와 행사 수익. 손태진은 다양한 행사와 공연에 출연하면서 그의 수익을 급격히 증가시켰다. 그는 단순히 음악방송에 출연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기업 행사, 사회적 행사 등 다양한 형태의 행사에서 출연하며 그의 존재감을 널리 알렸다. 손태진이 단 하루 공연으로 벌어들이는 수익은 최소 5천만 원에서 많게는 1억 원 이상에 달한다고 전해지고 있다. 이는 그가 현업에서 얼마나 높은 위상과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수치이다. 그의 출연료는 행사 규모와 성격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그가 받는 수익은 일반적으로 매우 높은 수준에 이른다.
손태진은 그의 출연이 대중과의 연결을 강화하고 기업들의 마케팅 효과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점에서 매우 귀중한 존재로 인식되고 있다. 이는 그가 단지 트로트 가수라는 직업을 넘어 문화적 아이콘으로서의 위치를 확립하게 된 배경이다. 손태진의 열정과 진정성. 손태진의 수익은 그가 단지 가수로서의 인기만을 통해 발생하는 것이 아니다. 그의 성공 뒤에는 수많은 노력과 열정이 자리하고 있다. 그는 언제나 연습을 게을리하지 않으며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지속적으로 향상시키기 위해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다. 그의 팬들 또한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열정과 진심에 끌리며 손태진의 성공을 더욱 공고히 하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그의 열정은 음악에 대한 사랑뿐만 아니라 팬들에 대한 깊은 감사와 애정으로 이어진다. 손태진은 자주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그들의 응원이 자신의 성공의 원동력이라고 이야기한다. 이러한 진심 어린 태도는 팬들로 하여금 그에게 더 큰 애정을 느끼게 만들고 이는 손태진의 수입 증가와도 연결된다. 그의 성공은 단순히 경제적 이득을 넘어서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유대와 신뢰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 수 있다. 팬들과의 소통, 손태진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비결. 손태진이 가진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팬들과의 소통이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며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 손태진은 팬들과의 교감을 강화하기 위해 SNS, 팬미팅 등 다양한 방법을 활용하여 팬들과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이는 그가 항상 팬들에게 사랑받고 그들의 지지를 받는 이유 중 하나다. 그의 진심 어린 태도와 끊임없는 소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들의 사랑을 지속적으로 이어가게 만든다. 팬들은 손태진의 성공이 단순히 가수로서의 능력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매력과 진정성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고 있다. 이러한 점에서 손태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욱 특별한 존재로 자리 잡고 있다. 앞으로의 미래와 가능성. 손태진은 이미 많은 성공을 거두었지만 그가 여전히 열정을 가지고 새로운 도전을 계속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큰 인상을 주고 있다. 그는 미래에 대해 낙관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으며 계속해서 음악적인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다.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은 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 손태진의 미래는 밝고 그가 계속해서 팬들과 대중에게 더 큰 감동을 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갈 것이다. 그의 성공은 그가 가진 능력과 함께 팬들에 대한 진정성 있는 사랑과 소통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잘 보여준다.
앞으로도 손태진은 그의 무대에서 더 많은 기회를 얻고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하며 대중과의 소통을 강화할 것이다.